네, 그러면 다음 이제 2016년 4회 기출문제로 넘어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2번부터 같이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영국 튜터 왕조에서 유행했던 화단으로 정형식 화단이죠. 낮게 깎은 회양목 등으로 화단을 여러가지 기하학적 문양으로 구획짓는 것은, 보시면 화단을 낮게 깎은 회양목으로 구획지어서 그 안에는 초화를 심고, 정형식으로 대칭 같은 방법으로 조성을 했었는데요. 이런 것들을 매듭 화단이라고 했습니다. 영어로는 nut garden이라고 했었죠. 기식화단, 카펫화단, 경제화단도 용어를 같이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 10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경관 요소 중 높은 지각 강도와 낮은 지각 강도의 연결이 옳지 않은 것은, 지각 강도라고 하는 것은 눈에 얼만큼 빨리 잘 띄는가 이것입니다. 지각 강도가 높은 것이 눈에 빨리 잘 띄는 것을 말하는데요. 어떤 수직적인 요소 또는 움직이는 상태, 또는 보시면 거친 질감 이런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높은 지각 강도 수평선, 일단 여기서 수평선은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수직선이 더욱 높은 지각 강도를 가집니다. 사선이 더욱 높은 지각 강도를 가집니다. 수평선보다는. 그래서 1번이 잘못된 답이고요. 높은 지각 강도가 따뜻한 색채, 그리고 움직이는 상태, 거친 질감이 된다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 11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의 규정에 의하여 공원녹지 기본계획을 수립 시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사항과 거리가 먼 것. 1번 장래 이용자의 특성 등 여건의 변화에 탄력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맞죠? 공원녹지의 보전, 확충, 관리, 이용을 위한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하여 도시민들의 쾌적한 삶의 기반이 형성되도록 할 것. 맞고요. 세 번째, 광역도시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등 상위계획의 내용과 부합되어야 하고 이런 도시군 기본계획의 부분별 계획과 조화되도록 하여야 할 것. 네 번째, 체계적 독립적으로 자연환경의 유지관리와 여가활동의 장은 분리 형성하여 인간으로부터 자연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최소한의 제한적 연결망을 구축할 수 있도록 할 것. 이 부분이 좀 이상하죠. 최근에는 자연환경의 유지관리와 여가활동의 장 이런 것을 상생할 수 있도록 지속가능한 개발 이런 것이 대두되고 있고요. 제한적 연결망을 구축한다. 이것은 최근 추세와는 거리가 멀다고 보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 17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정투상도의 입체를 골라라 했는데요. 지금 이 정투상도는 모양을 보시면 위에서 내려다본 모양이겠죠? 평면도. 그리고 이것이 정면도가 되겠죠. 정면도. 이쪽에 오른쪽에서 바라본 그림이 되겠죠. 오른쪽에 놓여있기 때문에 우측면도가 되겠습니다. 예, 삼각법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4사분면에 있다고 가정했을 때 물체를 3, 4분면에 있다고 가정하고서 본 것으로 우측면도가 나타나게 됩니다. 1, 4분면에 있다고 가정한 것은 일각법이라고 보게 되는데, 일각법이라고 하는데 좌측면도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 차이가 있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되겠고, 우측면도가 나타나는 삼각법에 의한 그런 방법으로 그림을 그렸다. 그런데 그 입체 모양을 골라라 했습니다. 평면도, 정면도, 우측면도라는 것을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위에서 내려다본 그림이 그림과 같다면 이렇게 위쪽만 니은자로 파져 있는, 한쪽만 니은자로 파져 있는 그런 모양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정면도에서는 다 점선이기 때문에 파져 있는 부분은 없고 뒤쪽에서 파져 있어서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면도에서는 파져 있는 부분이 없는 그림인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위에서는 오른쪽 윗부분만 파져 있겠죠. 예, 이런 평면도가 나타나고요. 우측면도는 H 모양과 비슷한 평면도가 나타나는데 요 H 단면이 여기서 나타나고 뒤에 있는 파여 있는 부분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쪽 안쪽으로 나타나서 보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19번 보시겠습니다. 건설재료 단면의 경계 표시 기호 중 지반면을 나타낸 것은, 보시면 지면을 나타낼 때 보통 세 줄씩 이렇게 사선 사선으로 나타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 25번 보시겠습니다. 조경에서 사용되는 건설 재료 중 콘크리트의 특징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나옵니다. 콘크리트. 1번 압축 강도가 크다. 앞에서 얘기했었죠. 그리고 인장 강도와 힘 강도가 일단 1번이 답이겠네요. 옳은 것을 고르는 것이기 때문에 압축 강도가 크다가 답입니다. 인장 강도와 힘 강도가 크다. 인장 강도와 힘 강도는 낮은 편입니다. 인장 강도가 낮기 때문에 철근을 보완한다고 했었죠. 예. 자체 무게가 적지 않죠. 커서 크고 모양 변경이 어렵습니다. 시공 과정에서 품질의 양보를 조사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시공하고 나서 나중에 다 양생이 끝나고 나야 품질의 양보가 조사가 되는 것이 단점입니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 32번 보시겠습니다. 줄기가 아래로 늘어지는 생김새의 수관을 가진 나무의 모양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첫 번째, 쌍간인데요. 쌍간이라고 하는 거는 줄기가 양쪽으로 두 개가 곧게 나는 그런 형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두 개가 거의 비슷한 굵기로 나는 것을 쌍간이라고 하고요. 다간은 여러 개, 다발로 줄기가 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직간은 하나의 줄기가 곧게 나는 것을 얘기합니다. 현해가 줄기가 아래로 늘어지는 요 그림과 같은 요렇게 점점 지면 아래로까지 늘어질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수관을 모양을 얘기합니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 39번 보시겠습니다. 수목식재에 가장 적합한 토양의 구성비를 물어봤는데요. 구성비가 토양 대 수분 대 공기의 순서라고 합니다. 그러면 토양 대 수분 대 공기의 순서 구성 비율로는 50대 반씩 25대 25가 가장 적합하다고 했었고요. 고체, 액체, 기체가 되겠죠. 답은 1번이 되겠는데요. 이 고체 50%를 고상이라고 하면서 고상을 유기물과 광물질과 유기물로 나누기도 합니다. 광물질 45%, 유기물 5% 이렇게 나눌 수도 있다는 점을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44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수목의 잎 조직 중 가스 교환을 주로 하는 곳은 잎의 조직 중에서 이거는 현미경적 상태의 조직을 얘기하는데요. 책상 조직 이런 것들은 그 표피 안쪽에 있는 그런 조직을 빽빽하게 세포가 이루어져 있는 조직을 말하고요. 엽록체, 엽록소가 있는 그런 세포를 엽록체라고 하죠. 주로 광합성을 하는 곳이 되겠죠. 가스 교환을 하는 곳은 기공이 되겠습니다. 기공이라고 하는 것은 세포가 두 개가 한 쌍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공변 세포가 두 개가 이루어져 있어서 이것이 수축 팽창을 하면서 요 사이에 구멍이 열렸다 닫혔다 합니다. 공변세포 두 개가 한 쌍으로 수축 팽창하면서 열렸다 닫히는 요 구멍을 기공이라고 하는데 기공이 열려서 기체의 교환이 일어납니다. 가스 교환. 그래서 기체가 교환, 드나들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 기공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이 중요한 이유는 증산작용을 하기 때문인데요. 증산작용. 기공에서 증산작용이 일어난다. 그 조직은 잎에 있다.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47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멀칭 재료가 나왔는데요. 어떤 덮는 지표면을 덮어주는 재료를 모두 통칭해서 멀칭 재료라고 부를 수가 있고요. 유기질, 광물질, 합성 재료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합성 재료 같은 것을 주로 많이 이용하는데 비닐 같은 것이죠. 근데 여기서는 유기질 멀칭 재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고르라고 했습니다. 보시면 첫 번째 볏짚, 두 번째 마사, 세 번째 우드칩, 네 번째 톱밥인데요. 볏짚, 우드칩, 톱밥 같은 것은 어떤 수목이나 이런 살아있는 생물로부터 나온 유기질 멀칭 재료가 맞는데, 마사는 광물질, 암석의 성분인 무기질 성분이기 때문에 유기질 멀칭 재료는 아닙니다. 무기질 성분이라서 답은 마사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 55번 보시겠습니다. 축척 500분의 1 도면의 단위 면적이 10제곱미터인 것을 이용하여 축척 1000분의 1 도면의 단위 면적으로 환산하면 얼마인가? 그러면 500분의 1 도면에서 20제곱미터였던 것을 1000분의 1 도면으로 가져가면 면적이 얼마큼 되겠는가? 이것을 묻고 있는 문제인데요. 일단 길이가 2배씩 됐습니다. 길이가 2배 되기 때문에 면적은 4배가 될 것인데요. 22배가 아니라 면적상 2배 곱하기 2배가 된다는 것이죠. 길이가 2배, 길이가 2배 되기 때문에 2배, 2배 된 4배로 됩니다. 면적은. 그래서 4배인 40제곱미터가 될 겁니다. 네, 이 문제 앞에서도 나왔었는데요. 해설에 틀린 부분이 있어서 다시 한번 설명했습니다. 그러면 다음 문제 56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토공사 정지 작업 시 일정한 장소에 흙을 쌓아 일정한 높이를 만드는 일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흙을 쌓는 일을 성토라고 했습니다. 답은 성토가 되겠고요. 그러면 거꾸로 흙을 깎는 일은 절토라고 하고요. 흙을 가지고 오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흙을 쌓았는데 내가 원하는 높이가 안 나왔습니다. 만약에 그러면 흙을 더 가지고 와서 쌓아야겠죠. 가지고 오는 일은 객토라고 합니다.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답은 일단 쌓는 일 성토입니다. 네, 다음 문제 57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옥상 녹화용 방수층 및 방근층. 방근층은 뿌리가 침입하지 않게 하는 그런 층을 말하는데요. 바탕체의 거동에 의한 방수층의 파손 요인에 대한 해결 방법으로 부적합한 것은 어떤 바탕체가 거동이 움직여서 방수층이 파손되는 요인의 해결 방법을 말하는 것인데 틀린 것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거동, 흡수 절연층의 구성, 이것은 움직임을 흡수하는 그런 절연층을 만든다는 것이고요. 방수층 위에 플라스틱의 배수판을 설치한다. 배수판을 설치한다고 해서 방수층이 유지가 되는 것은 아니겠죠. 2번이 답이 되겠고요. 합성 고분자계, 금속계 또는 복합계 재료를 사용한다.
이런 플라스틱 재료 등을 사용한다. 그 중에서도 금속계를 섞어서 사용할 수 있다, 이런 것이고요. 그러면 강도가 높아지겠죠. 네 번째, 콘크리트 등 바탕체가 온도 및 진동에 의한 거동 시 방수층 파손이 없을 것. 이것도 해결 방법 구체적으로는 아니지만 가장 거리가 먼 것은 2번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문제 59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수변의 디딤돌 놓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보행에 적합하도록 지면과 수평으로 배치한다. 이것은 수변에 놓는 돌이라고 했기 때문에 지면과 일치하도록 징검돌을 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징검돌의 상단은 수면보다 일치하기가 아니라 15cm 정도 높게 배치하는 것이 좋다고 평행하게 수평 방향으로 놓는다, 이런 뜻이 되겠죠. 다음으로 3번 디딤돌 및 징검돌의 장축은 진행 방향에 직각이 되도록 배치한다. 진행 방향이 이쪽이라고 본다면 징검돌을 배치할 때 이렇게 배치하진 않죠. 두 번째 그림처럼 이거는 장축이 그 진행 방향에 일치하게 된 것이고, 이것은 장축이 진행 방향에 직각이 된 것인데요. 1번처럼 장축이 진행 방향에는 직각의 방향으로 되어야 하는 것이 맞고요. 네 번째, 물순환 및 생태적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투수지역에서는 가벼운 디딤돌을 주로 사용한다. 투수지역, 물이 흐르는 지역이죠. 물이 통하는 그런 지역에서 가벼운 돌을 사용하면 좀 더 위험할 수 있겠죠. 네 번째가 가장 틀린 답이 되도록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조경기능사 기출문제 모두 살펴보셨는데요. 저와는 개념 정리가 필요하다거나 아니면 학생들이 어려워하거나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내용 위주로 같이 살펴보았고요. 꼭 수험생들 스스로 처음부터 끝까지 내용을 숙지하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수업 내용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합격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